안녕하세요. 부동산을 알기 쉽게 풀어드리는 부동산 해설남입니다. 2020년도와 2021년도에 여러분도 알다시피 토지거래 허가 구역이 이제 지정이 되었죠. 2020년도에는 용산과 삼성역 부근에 지정이 되었고요. 용산은 재개발과 재건축 예정단지를 위주로 지정이 된 반면에 삼성역 부근은 도곡동, 대치동, 잠실동, 삼성역 부근의 아파트를 위주로 해서 지정이 되었습니다. 2021년도에는 성수전략지구, 여의도, 목동, 압구정동을 이제 지정을 했고요. 이 토지거래 허가구역이 이제 지정되는 이유가 뭡니까? 이게 이제 그 지역에 폭발적인 이제 개발 계획이 있기 때문에 그것들이 이제 발표되기 전에 집값의 상승을 이제 막기 위해서 투자자들이 이제 몰려오는 것들을 이제 막기 위해서 사전에 이제 방지하기 위한 대책 중에 하나입니다. 그럼 이제 허가를 이제 받아서 이제 매매를 해야 되는데, 허가를 받는 조건이 이제 무주택자이면서 이제 2년 정도 이제 실거주를 이제 할 수 있는 사람들만 이제 구청에 허가를 받고 이제 매매 계약 성사가 이제 가능합니다. 그래서 투자자들이 이제 들어오기는 좀 쉽지 않은 구조가 되었죠. 그런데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이제 지정이 되면 집값이 좀 안정이 되던가 아니면 좀 떨어져야 되는 상황인데, 지금 상황이 전혀 반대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이유는 매도하는 사람들이 뭐 개발 계획이 있어가지고 여기가 이제 집값이 이제 폭발적으로 이제 상승할 거라고 하는데, 집을 이제 내놨던 사람들 이제 걷어들이고 있는 상황이고, 이제 매수를 하려고 한 사람들은 실거주자 입장에서는 이것이 내가 보기에도 여기는 지금 이제 폭발적으로 이제 상승할 일만 남았어. 개발 계획들이 계속 이제 발표가 될 거야 라고 이제 생각이 들기 때문에 수요자들이 이제 더 몰려들고 있는 상황인 것이죠. 여기 이제 뉴스를 같이 보시면 토지거래 허가제 두 달 반쪽 효과, 거래 절벽이지만 신고가는 여전하다라고 이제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여기 압구정, 여의도, 뭐 목동 전부 다 이제 신고가 이제 행진을 이제 벌리고 있는 상황이죠. 그런데 여기 이제 토지거래 허가 구역임에도 불구하고 허가를 받지 않아도 되는 그런 주택들이 있습니다. 이게 지금 강남과 용산의 그런 주택들이 있는데요. 이제 대지 지분이 18제곱미터 이하, 즉 평수로 얘기하면 5.45평 이하인 경우에는 이 규제를 이제 적용받지 않습니다. 그러니 이런 뭐 토지거래 허가도 이제 지정이 안 되어 있는 상황이니까 여기가 지금 가격이 지금 굉장히 많이 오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부에서는 여기를 이제 18제곱미터 이하로 하면은 이게 규제 이제 구멍이 생기니까 6제곱미터 이하 바꾸겠다라고 이제 법 개정을 하겠다라고 지금 나왔습니다. 그래서 뉴스에서 지금 이렇게 강남 용산 토지거래 허가 지분 6제곱미터 이하로 이제 확대를 이제 하겠다라는 거고요. 이렇게 이제 확대를 하게 되면 전부 다 이제 규제를 이제 받게 됩니다. 이게 소급 적용을 하는 이유는 뭐냐면 여기 잠실 리센츠 여기가 이제 정조준이 되었어요. 요게 지금 송파동 잠실동 리센트 전용 면적 27.68제곱미터, 이건 전용 면적을 얘기하는 거고, 대지 지분이 13.06이니까 이게 18제곱미터 이하이고, 삼성 힐스테이트 1단지가 여기가 이제 대지 지분이 14.5제곱미터 이하니까 여기가 이제 18제곱미터 이하고, 그래서 허가를 받지 않고 이제 거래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리센츠에 지금 여기를 보면은 지금 매매가가 11억의 매물이 나와 있는데, 여기 작년에 2020년도 7월에 한 10억 정도 했던 매물이 지금 11억, 이제 12억에도 지금 호가가 이제 나와 있는 상태이고요. 이제 거래가 굉장히 이제 활발하게 진행이 되면서 여기가 뭐 이걸로 이제 가격 오르는 게 끝나는 게 아니라 계속적으로 여기가 이제 가격이 이제 오르고 있는 상태입니다. 하나 상계동 쪽을 좀 한번 봤으면 좋겠는데요. 여기가 왜냐하면 그동안 이제 2021년도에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지정이 된 곳이 왜 지정이 됐습니까? 여기가 재건축 단지들이 많은 곳이라서 이제 지정이 됐고, 이제 오세훈 시장이 재건축 단지를 활성화시켜서 공급을 늘리겠다라고 했기 때문에 여기를 이제 지정을 한 겁니다. 그런데 노원구의 이제 상계동의 재건축 예정 단지들은 지정이 안 되었어요. 그래서 이 예정 단지들이 지금 폭발적으로 올랐습니다. 그래서 지금 서울시에서 최고 많이 오르고 있어요. 2.0.26 이게 오르고 있는데 이게 주간별로입니다. 그래서 서울시에서 상승률 1위입니다. 이렇게 지금 많이 오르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여기도 아마 조만간 이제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이제 지정이 되겠죠. 뉴스에서는 이렇게 지금 잠실 쪽에는 이런 구멍이 있는, 규제의 구멍이 있는 아파트들이 있다라고 이제 했는데, 이게 용산에도 이런 곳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뉴스에서는 이 용산에 대해서는 이제 다루지 않고 있죠. 그래서 일반인들은 좀 잘 모를 수 있을 것 같고요. 단지 이제 발빠른 투자자들이 여기를 지금 선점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여기가 어디냐면 이게 이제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이제 지정된 용산에 있는 지역들입니다. 여기 다 재건축, 재개발만 이렇게 지정이 되었고요.
여기서 이촌 1구역 있지 않습니까? 요게 단독주택 재건축인데 여기가 이제 추진위원회가 구성이 되어 있고 정비구역 지정 예정입니다. 여기가 이제 빌라가 한 70% 정도가 18제곱미터 이하짜리 이제 빌라가 있고요. 그래서 여기가 여기도 이제 매물이 좀 많이 들어가고 있는 상태입니다. 여기 지도를 통해서 이제 보시면 여기가 이제 용산 정비창 부지죠. 그 다음에 여기가 용산 공원이고요. 여기가 이촌 1구역이 여기에 있습니다. 여기 이렇게 있고, 요 앞에는 바로 한강이 있고, 요 이촌 1구역 요렇게 돼 있는 데가 여기에 이제 대림 아파트가 이렇게 한 22층짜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촌 1구역은 재건축으로 이제 개발이 되면 35층 현재는 지을 수가 있는데, 이게 추진위원회가 서울시와 이제 협의를 하고 있는데 35층 이상으로 이제 협의가 가능할 것 같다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래서 22층 이상은 지금 한강 조명이 바로 될 수 있는 곳들이고, 그 다음에 북쪽으로는 용산국제 업무단지가 이제 조망을 할 수 있는 곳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조감도를 이렇게 추진위원회가 이제 이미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멋있게 좀 만들었고요. 여기가 현재는 8억 5천의 매물들이 이제 있었는데 이게 거의 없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9억 이상으로 이제 매물들이 이제 나오고 있는 상태이고, 여기가 2007년도에 오세훈 시장이 용산국제 업무지구를 만들겠다라고 하고 서부이촌동과 통합개발을 하겠다라고 했을 때 여기가 이제 평당 9억까지 갔었거든요. 근데 이게 이제 떨어졌다가 다시 이제 9억에 거의 이제 근접한 상태입니다. 아직 개발 계획이 하나도 안 나왔는데 말이죠. 여러분들도 뉴스를 통해서 잘 알고 계시다시피 재건축 예정 단지들 중에서 작년에 재건축 조합을 설립하지 못한 경우에는 실거주를 2년 해야 된다, 이런 법 개정을 하겠다라고 해서 투자자들이 이제 선뜻 이런 이제 재건축 단지, 예정 단지들을 이제 들어가지 못하게 이제 했었잖아요. 그런데 이게 2년 의무 거주 이제 방안 추진 않기로 했다는 뉴스가 나왔습니다. 이게 임대차법과 이제 충돌이 우려가 되고요. 토지거래 허가제 등 강력 규제책 작동도 이제 고려를 했다라고 하는데, 임대차법이 이제 특별법이거든요. 그래서 임대차법이 상위에 있는 법입니다. 그래서 이게 충돌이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이게 나올 때에도 전문가들이 이런 얘기들이 이제 충돌이 된다라고 이제 많이 얘기들을 했고, 그 다음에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지정이 되면 2년 실거주를 해야 된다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아무래도 서울시의 이제 집값들이 올라가게 되면 토지거래 허가구역을 좀 더 이제 지정을 하지 않을까라는 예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2001구역이 재건축 조합이 아직 설립이 안 되었기 때문에 여기를 이제 들어가게 되면 무조건 이제 2년 실거주를 해야 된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투자자들이 이제 선뜻 이제 들어오기가 쉽지가 않았음에도 가격이 올랐습니다. 그런데 그 이유가 뭐냐면 여기가 이제 50년 이상 된 이제 빌라인데 빌라에 방 2개짜리 이제 그런 빌라들입니다. 근데 여기가 환경이 너무너무 안 좋거든요. 물도 막 새고 이래서 실거주로 이제 들어오기가 너무너무 어려운 곳 중에 하나거든요. 근데 이게 이제 요번에 풀렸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 투자를 하려고 하는 사람들은 지금 발빠르게 좀 움직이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런데 이게 이제 10월 이후에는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다시 이제 묶이기 때문에 이제 투자를 하실 분들은 여기에 10월 1이 되기 이전에 이제 들어오셔야 되는 이제 상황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국제 업무지구, 그 다음에 국제 마스터 플랜을 용산 오세훈 시장이 올해 12월에 이제 발표를 한다라고 지난번에 뉴스에 나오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그 발표가 되면 여기는 이제 들어가고 싶어도 들어갈 수 없는 지역들의 중에 하나가 될 거라고 이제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투자로 이제 들어가실 분은 올해 이제 10월이 되기 전에 들어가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여기가 한 2, 3개월 전만 해도 매물들이 한 10개 정도는 이런 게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 어제 이제 매물들을 찾아보니까 한 두세 개 정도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매물들이 이제 많이 들어가 있는 상태고요. 발빠른 분들이 많이 좀 선점을 했는데 그래도 이제 매물들이 좀 남아 있으니까 이 영상을 보시고 투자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오늘도 이렇게 저 여러분들한테 좋은 정보들을 제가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노력을 좀 했고요. 오늘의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알람 설정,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